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유체이탈자 연출을 맡은 윤재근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이 극장에 와서 영화를 봐주시는 여러분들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특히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더 감사드립니다. 저희가 이 영화를 만들 때 그냥 관객분들이 되게 쉽고 재미있게 보는 영화를 만들려고 했거든요. 그래서 영화를 보실 때는 그냥 열린 마음으로, 편한 마음으로 영화가 이끄는 대로 영화에 있는 서스펜스와 스릴과 액션의 쾌감을 좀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화 재밌게 보시고 남은 주말도 즐겁게 보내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윤계상입니다. 정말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지금 코로나가 심한데 그래도 저희 영화가 더 끌렸겠죠. 네. <laughs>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아직 저희 좀 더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화 보시고 재밌으시면 좋은 소문 좀 많이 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노숙자 역할을 맡은 박지환입니다. 저희 영화 꼭 한 100만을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. 이 시기에 100만은 정말 값진 스코어고요. 네, 상상만 해도 즐거운 스코어. 여러분들께서 정말 영화 재밌게 보시고 즐거운 소문 많이 내주시고 정말 재밌다고 재밌다고 꼭 꼭 두 번, 세 번 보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. 주위 분들에게도 꼭 그렇게 추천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먼 길 오셔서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가 오늘 관객분들한테 드리려고 배우 사인 포스터를 준비해 왔거든요. 저희가 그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호명을 하면 앞으로 나와주셔서 받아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나 오늘 행복하신 분,
오늘 불행하신 분? <laughs> 아유, 오늘 생일이신 분 있어요? 네. 내일이에요? 네, 괜찮습니다.
그럼 저는 누굴 드리죠? 혹시 지금 오늘 이게 두 번째 보시는 분 계세요? 세 번째? 다섯 번째? 진짜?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저희 영화 홍보 많이 해주시고요. 저희 입소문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이만 인사하고 물러나겠습니다. 차렷 경례.